다양한 풍선을 일단 준비해주고요.
표정 엄마 표정.
헬로 음이유니. 엄마, 오늘 우리 뭐 할 거야?
니네 혹시 찐드볼이라고 들어봤어?
먹는 건가?
먹는 건 아니고 이게 요새 틱톡에서 요새 유행인 거래.
이스틱? 우와!
우리 이거 한번 만들어 볼까?
그래.
자 만든 거 보자. 아 공기 넣고 겉에 물 이렇게 발라서
응, 응.
안에 뭘 넣는 거야 도대체?
안에 너의 숨과 나의 숨.
우와. 대박. 여러분, 이거는 펄풍선, 이거는 그냥 풍선.
그리고 요거는 안에 뭐가 들어있는 풍선.
다양한 풍선을 일단 준비해주고요.
네.
이제 풍선에 바람을 불어서 넣어줘야 된대. 로제 풍선 하나 불어주자. 너무너무 놀고 싶나 봐.
내가 보여줄게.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풍선놀이 영재 영재. 아이고 예뻐. 자 일단 풍선을 한번 불어줘 볼까?
그래, 엄만 파란색 해.
일단 크게 불어서 늘려준 다음에 해야 돼. 이렇게 크게 불어준 다음에 바람을 빼서 이제 원하는 크기로 만드는 거야. 그러면 이게 좀 있으면 일단 아치! 아치!
엄마 이 정도면 되지 않나?
아니야 더 커. 이거 엄청 작게 만들어야 되더라고. 더 작게.
이렇게 만지면 기분이 좋을 것 같아.
자 이제 묶으세요. 못 묶냐?
어.
아! 그 다음에 요 꼭다리를 이렇게 싹 잘라줍니다.
빨리 묶어줘.
어, 엄마 묶었어.
꽉꽉 세게 묶어야 돼.
엄마 이렇게?
어, good, good. 묶은 다음에 꼭다리는 잘라.
잘라.
어, 근데 어디 빵꾸 난 것 같아. 바람이 새는데? 방금 시원했는데 뭔가.
엄마! 나는 엄마는 엄마가
아니야. 아, 이상하네. 기분 탓인가?
엄마 작아지고 있잖아. 아, 내가 처음으로 묶은 풍선인데 엄마가.
엄마가라니 내가 안 했다고.
아, 그럼 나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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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엄마 뭐 할래? 펄이야, 펄.
나는 보라색.
보라 없는데요.
없어?
응. 표정 엄마 표정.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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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이렇게 크게 불었다가 바람을 빼서 바람을 빼서 바람을 빼고. 야, 너 얼굴 지적하지 마라.
자, 바람을 쐬 다음에.
아니야.
아니 내가 볼게 엄마 못 꺼.
어, 좋은 생각이야. 나 불 때 얼굴이 웃기니까 안 볼게. <laughs> 음이는 혼자 묶을 수 있는 거 맞아?
4초 중이야.
자, 아니 엄마 울지 말라고 웃기니까. 봐봐 날린다 엄마 봐. 내가 묶어볼래.
어, 좋은 생각입니다. 동그랗게 고리를 만들어서 거기에 주둥이를 물어. 보였는데! 이유 말해봐.
동그랗게.
나 하기 싫어. 진짜
짠! 저희가 풍선을 다 준비했습니다.
네, 탱글탱글 귀엽죠? 풍선이 잠길 정도로 이렇게 물을 넣고 거기에 body wash를 네 번 정도 짜서 거품을 막 내는 거야. 그래서 이 풍선에다가 그 body wash 거품 낸 걸 막 묻혀줘야 돼.
왜?
음.
과학적 원리를 알려줄래?
그건 음이가 설명할 거예요.
네?
일단 풍선에 물을 받아주세요.
얼마큼?
네.
로제야 좀 나와. 왜 이렇게 따라 들어가? 뭐 하는지 엄청 궁금한가 봐. 물을 잘 받아준 다음에 거기 물 받은 데다가 body wash를 한 네 번 정도 짜서 넣어서 거품을 내주래. 쏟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엄마, 근데 이거 하면 좋은 좋은 향 날 것 같아.
어, 그래? 많이 많이 거품을 이렇게 내줘, 손으로. 쭈물쭈물쭈물, 쭈물쭈물쭈물. 거품이 좀 나면 풍선에 묻혀주세요. 거품 내가 인터넷에서 본 건 이 정도 아닌데 엄청 막 빠글빠글 나던데. 옳지, 옳지.
됐다.
응.
음, 말랑말랑.
이렇게 꼼꼼히 묻히고 나서 10분 정도 이렇게 그대로 담가서 방치하라 그랬거든? 이거를 이제 수건 위에 올려서 거품을 닦지 않은 채 그대로 말려줘야 된대.
자연 건조.
이거는 이제 화장실에 버려주면 돼요. 팔 걷고 깨끗하게 통 씻어주세요.
저희는 이 상태로 20분 기다려볼게요. 예쁘게 만들어줘라. 수리수리 마수리 얍!
얍.
얍.
어때 어때? 다 말랐어?
오, 오, 오,
봐봐 봐봐. 어?
어, 말렸어.
엄마 약간 비누기가 있긴 해.
남았어? 남은 거는 살짝 수건에 닦아주면 된대.
이거 이제 만지면 돼, 그대로?
어? 만지면 끈끈하다는데 이거 왜 안 끈끈하지 우리 건? 어?
와!
엄마.
어, 왜 안 붙지? 원래 이렇게 막 엄청 찐득찐득하게 붙어야 되는데?
다시, 다시 물에 묻혀서 다시 말리자.
그래야 되나 보다. 다시 말리자.
봐봐, 거품 많아.
음, 거품 잘 묻혀줘, 많이 많이. 화이팅!
바이.
이거 지금 유니가 언니 학원 가는 동안 혼자서 이제 주방 세제로 다시 해봤거든요? 아, 왜 안 되는 거야, 유니는? 엄청 이렇게 막 붙어서 막 쫀득쫀득 막 이렇게.
아, 내 돈 세탁.
뭐가 좋아! 그냥 냄새만 좋아요. <laughs> 바디워시 때문에.
결론은 사자.
어떻게 만들어줘야 되냐면 이렇게 붙는 거야. 이렇게 붙어야지 서로.
아니, 근데 왜 우린 안 달고 난리야?
저희는 실패입니다.
근데 느낌 좋아요.
그냥 풍선이구만 느낌 뭐가 좋은 거야 정말. 어? 느낌이 뭐가 좋은 거야 그냥 풍선인데.
여러분, 오늘은 비록 만들기 실패했지만 다음엔 공부해서 성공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